오히려 이 그림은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전기전자적 요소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바라보는 온디바이스, 소프트웨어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바라보는 VLA. 기계공학에서 로봇을 관심 있다고 말하는 건 거의 맞는 이야기예요. 대학들이 보면 로봇공학과가 별도로 나와 있는 대학이라 하더라도 커리큘럼은 기계공학에 굉장히 가깝고 로봇 자체는 설계적 요소가 있으니까, 그래서 로봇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아키텍처로서 로스를 보는 게 좋죠. 그린 사람의 의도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고 보는 사람마다 <laughs> 다를 수도 있어요. 로스투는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예요. 로봇을 공부하는데 편해요. 로스투를 모든 회사가 쓰느냐? 그건 아니에요. 규모가 있는 로봇을 개발하는 회사들은 그에 어울리는 자기들만의 아키텍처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건 이제 기업 비밀이니까 밖으로 안 나오겠죠. 로봇에서 사용된 아키텍처를 나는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없으니까 그때 쓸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대안이 로스예요. 로스는 로봇을 공부하려면 쓰는 사람들이 많아서이기도 하지만 로스와 같은 아키텍처는 어느 회사든 쓰고 있기 때문에 로스를 공부하는 것이 유리한 거죠. 근데 소프트웨어예요. 예를 들면 기계를 전공한 사람들은 소프트웨어를 공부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로봇은 장비가 너무 많고 그 장치들이 주고받는 데이터가 너무 많아요. 근데 그걸 비전공자가 일일이 다 define을 하고 아키텍처를 설계하기는 어렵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아키텍처가 데이터들의 흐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로스는 그걸 해줘요. 내가 로봇을 구현하는 데 목표가 있는 사람이라면 로스가 편하죠. 기계나 전기전자에서 로봇 소프트웨어를 공부하고 싶다면 로스예요. 그건 현실적으로 대안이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동그라미가 약간 위치가 다르긴 한데, 기계 쪽 하시는 분들이 로봇을 워낙 좋아하니까 그 사람들이 로스를 공부하면 로봇이 될 수 있다라고 본다면 맞는 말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전기전자 하는 분들은 그럼 로스를 싫어하냐? 그건 또 아니니까 <laughs> 그렇게 보면 좀 애매하기도 하고 그래요. 꼭 컴공이어서 유리하다기보다는 딥러닝이나 엘엠엠 정도의 베이스를 익히고 있다면 매우 유리하고요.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좀 노력을 하긴 해야죠. 완전히 컴공이어서 좋다라고 보긴 좀 어렵고, 소프트웨어라는 용어 자체는 맞는 말이고요. 브이엘에이 자체부터 이야기를 하면 로봇이 본 카메라로 비전 정보를 가지고 어떤 행동을 할 건지를 결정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예요. 그런데 말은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코드로 다 되어 있죠. 브이엘에이라는 게 있으면 얘한테 영상 정보를 어떻게 줄 것인가, 그 다음에 얘한테 받은 액션 정보를 어떻게 로봇한테 줄 것인가, 이건 소프트웨어예요. 구현된 결과물은 소프트웨어인 거죠. 배경 지식은 딥러닝도 있고 또 엘엠엠도 좀 공부해야 되고 에이전트도 공부해야 되고 해야 될 건 많긴 한데 결과적으로는 소프트웨어거든요. 소프트웨어를 전공하지 않았더라도 요즘에는 브이엘에이를 공부하는데 큰 무리는 없어요. 로봇한테 사람에 가까운 지능을 주고 싶다, 그러면 브이엘에이를 하는 거죠.
On-device라는 말이 뭐냐면 클라우드 환경은 반드시 인터넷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글자의 개수만큼 돈이 과금된단 말이에요. 인터넷이 좀 열악하거나 안 되는 작업 환경을 가진 로봇에서나 혹은 로봇과 유사한 환경에서는 일단 클라우드가 힘들어요. 그러면 야외에서 활동하는 로봇들은 이런 서버가 없을 수가 있으니까 문제가 좀 되는 거죠. 그래서 나온 게 on-device라는 개념이에요. 로봇 자체에다가 작은 딥러닝 모델을 넣겠다 이거예요. 지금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배우는 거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on-device도 구현 산출물은 하나는 소프트웨어, 그냥 반도체일 수도 있어요. 어, 에프피지에이 같은 걸 써서 on-device를 하나의 칩으로 만들기를 사람들이 되게 원해요. On-device라는 말은 하드웨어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고 소프트웨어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고, 로봇에서 직접 딥러닝 혹은 엘엠엠적인 어떤 연산을 하는 장치가 들어가 있는 경우를 on-device라고 불러요.